미듬합은 만들기 주한이가 믿음 화분을 만들었어요. 분홍색, 파란색 꽃잎 가운데 사랑스러운 주한이 얼굴도 보이네요. 하나님, 찬양합니다. 경은이도 화분을 만들었어요. 노란색 환한 꽃잎이 너무 예뻐요. 그 가운데 우리 경은이 얼굴도 활짝 피어 있네요. 하빈이도 믿음 화분을 만들었어요. 알록달록 꽃잎도 예쁘고, 우리 하빈이도 예쁘고, 우리 친구들 예쁜 꽃이 쑥쑥 자라듯, 우리 친구들도 예쁘게 자라나길 기도할게요.

새끼오이집우 친구들 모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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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안녕하세요. 우리 엘사가 힘이 들었어요? 선생님. 네. 다리도 아프고 팔도 아파요. 왜요? 우리 엘사 한 주간 동안 어떤 일이 있었어요? 저요. 아, 한 주간 동안 태권도를 배우느라고 몸이 많이 힘들었구나. 선생님 선생님. 네. 저희 유튜브에서 태권도 시범단 봤는데요. 너무 너무 멋있었어요. 아, 진짜 대한민국의 태권도는 멋지죠. 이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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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 많이 했어요. 와 진짜 멋져요. 박수. 선생님 저희 네. 연습 많이 했네요. 네. 보여드릴게요. 애사도 보여주세요. 네. 야, 야! 아우 엘사가 많이 힘들었나 봐요. 너무 힘들었어요. 조금 쉬세요. 어, 어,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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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저도 안있어요 저도요. 붙어줄게요, 벗어줄게요 야, 야, 야! 아, 발! 발 자기가 안 돼요, 선생님, 짧아요 야, 야, 어떡해? <laughs> 아하, 우리 꿀돌이도 이렇게 하는 거야. 이야, 이야. 아, 나는 다리가 짧아서 안 돼. <laughs> 우리 친구들이 한 주간 태권도에 열심히 빠져서 태권도 배우느라고 정말 힘들었나봐요. 네, 선생님. 힘들었지만 너무너무 기분 좋아요. <laughs> 선생님, 저도요, 팔, 다리가 아팠네요. 기분 좋아요. <laughs> 그래요. 열심히 한주 동안 태권도 배워서 정말 잘했어요. 꿀떨 선이님 저도 열심히 했다요. 꿀더이도요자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또 배워야 할게 있어요. 선님 힘들어 죽겠는데 뭘또 배워요? 꼭 배워야 하는 거예요. 뭔데요? 우리 친구들 창백기 유튜브 친구들도 궁금하죠. 우리가 또뭘 배워야 할까요? 태권도처럼 멋진 거예요? 더 멋지죠. 요 그럼요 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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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 선생님 저도 배울래요 저도 배울래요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 하든지 오늘 말씀 속에서 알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 우리 빨리 귀를 쫑긋하고 귀를 쫑긋 눈을 반짝 눈을 반짝 다 같이 예배성으로 고고씽 고고씽 씽씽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는 제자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달게 하니 느헤미야 8장 8절 말씀 자 친구들 오늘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무엇인지 빨리 알아보도록 해요 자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헉! 여기 있는 사람 이 사람은 바로 에스라예요. 에스라는 누군데요? 에스라는요, 제사장이에요. 제사장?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에요. 아, 네. 이 에스라는요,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했어요. 그래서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했어요. 꿀꿀, 말씀을 가까이 하면 옆에다가 성장지지로 이렇게 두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만 가까이 한게 아니고 그 말씀을 읽으며 말씀대로 살기로 결심했어요. 읽는 거구나. 그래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어. 에스라는 이렇게 하나님을 너무너무 너무 사랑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기로 결심했어요. 어느날 사람들이 에스라를 찾아왔어요 에스라 제사장님 에스라 제사장님 제사장님 왜 그러십니까 제사장님. 사람들이 말했어요 우리한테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러 모두 모여있답니다 뭘까요? 우리 다 모였어요 빨리 일을 해주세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제가 가서 말씀을 가르쳐드리죠 웅성웅성 시끌시끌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문 앞 광장에 아주 많이 모여 있었어요. 아 저렇게 많은 사람이 다 말씀을 들으려고 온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와 대단하다. 사람들이 말했어요. 어 저기 에스라 제사장님이 오신다. 우리 오늘 말씀을 잘 들어봐요. 아 꿀꿀 저도 들을게요. 그래 우리 친구도 잘 들어야 돼요. 자, 에스라가 말씀을 전하기 위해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가서 성경책을 활짝 펼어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도 말씀을 잘 듣기 위해 벌떡 일어섰어요. 벌떡. 에스라가 말했어요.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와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아멘 아멘하며 손을 들고 하나님을 같이 찬양했어요. 아멘, 아멘, 아멘. 에스라는 오랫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꼭 예배드리세요. 이렇게 말씀을 알려주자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듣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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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울기 시작했어요. 왜 울어요? 잘못을 깨달은 거죠. 아. 하나님, 저희가 말씀대로 살지 못했어요. 우상을 삼기고 우상한테 절했어요. 예배도 안 드렸어요. 저희를 용서해주세요. 이렇게 울며 기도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인데도 예배 안 드리고, 또오상도숭배하고 그랬다요? 그랬나봐요. 아, 못됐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잘못을 깨닫고 회개했어요. 선생님. 네. 그러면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면 하나님 용서해 주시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은 용서해 주세요. 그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 맞아요. 에스라가 또 말씀을 알려주었어요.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세요. 이웃에게 나쁜 행동을 하지 말고 이웃을 돌보아 주세요. 그 말씀을 듣고 사람들은 또 울기 시작했어요. <laughs> 하나님 잘못했어요. 제가 가난한 사람들의 물건을 뺐고 배고픈 사람들한테 음식을 나누어 주지 않았어요. 잘못했어요. 선생님. 네. 하나님의 빚덩인데왜 이웃도 안 돌보고 또뺐 그랬다요 그러니까요. 하나님 말씀을 오, 지키지 않은 거였죠. 맞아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울면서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했어요. 사람들이 계속 계속 울기만 하자 그때 느헤미야 선지자가 나타났어요. 느헤미야. 느헤미야. 그리고 사람들이 게 말했어요. 여러분, 이제 그만 오세요. 오늘은 기쁜 날이잖아요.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잖아요. 그러니 이제 그만 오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러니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 드리고 같이 맛있는 음식도 나누어 먹어요. 이렇게 말했대요. 와, 그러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니까 더 슬퍼하거나 막 이렇게 잘못했어요 하고 그럴 필요는 없는 거네요, 선생님. 그래요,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심을 믿고 이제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결심하고 기쁘게 행동하면 되는 거예요. 아, 선생님, 선생님. 네. 그러면 저도요, 기쁘게, 기쁘게 맛있는 거 많이 먹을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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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친구들하고 나누어 먹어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엘사야, 그리고 펭수야, 맛있는 거 먹으러 같이 가자. 그래, 그래. 미배 끝나고 같이 가자. 그래요. 와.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말을 듣고 이제 안 울었어요. 울음을 그치고 마을로 돌아갔대요. 음. 그리고 마을로 돌아간 사람이 지금 팩수처럼 말했대요. 헉, 여러분, 우리 오랫동안 말씀 듣느니라고 힘들었죠? 자, 이제는 기쁜 날이니까 서로 음식을 나누어 먹고 기쁘게 행동하도록 해요. 아, 벌써 선생님. 네. 가그 나눠 먹자고 그러지 고 제가 나눠 먹자고 했다고요. 맞아요. 우리 꿀떨이도 착하고 펭수도 하나님 말씀대로 행동했어요. <laughs> 그래요. 이렇게 사람들은요. 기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서로 예배한 후에 음식을 나눠 먹었어요. <laughs> 그래요. 우리 친구도 오늘 말씀 잘 들었죠? 에스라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 주었어요. 그리고 말씀을 배운 사람들은 잘못을 깨닫고 회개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서로 서로 사랑하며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아버님, 네. 네. 항상 말씀을 듣고요. 그리고 말씀 깨달은 대로 회개하고요. 네. 그리고. 배가워하면서 같이 나눠 먹으면 되는 거죠. 그래요. 친구들 오늘 중요한 거는요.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무엇이라고요? 아... 하나님의 뭐야? 하나님의 말씀. 맞습니다. 하나님의 아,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가 잘못된 것을 깨닫게 해 줘요. 그리고 우리가 바르게 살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우리가 바르게 살수 있어요, 선생님. 맞아요. 오늘 이 시간은 선생님이 친구들에게 말씀을 알려 주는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간 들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참새끼의 친구 친구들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꿀꿀 말씀대로 살기로 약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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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꿀 약속. 자, 이제 기도할게요. 기도, 손. 기도, 손. 눈 감고. <laughs> 하나님 에스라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말씀을 배운 이스라엘 사람들은 잘못을 깨닫고 회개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살아갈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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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그 아멘. 천비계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말씀 시간이에요. 저번주에 선생님이랑 10월에 말씀 배웠는데, 어때요? 친구들, 다들 기억나죠? 먼저 선생님이랑 한번 해볼게요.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그럼 다음 주에도 선생님이랑 10월의 말씀으로 만나요. 안녕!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드렸어요? 너무 재밌게 잘 드렸어요, 선생님. 그래요, 친구들 우리가 배워야 할건 무엇이라고 했죠? 태권도 말고? 어, 말씀 말씀 말씀. 맞았어요. 말씀을 잘 알면 우리는 바르게 살수 있는 멋진 친구들이 돼요. 음, 아, 선생님 저한테도 말씀 가르쳐 주요 네, 주일마다 선생님이 들려주는 말씀을 꼭꼭잘 듣고 말씀대로 행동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랄게요. 네. 그래서 오늘의 만들기는, 짠! 두루마리 성경이에요. 우와, 두루마리다. 우와, 옛날에는 성경책을 이렇게 해서 갖고 다녔나봐요. 이 안에 말씀을 써서 이 말씀을 잘 기억했대요. 선생님, 옛날 왕들이 거기다 편지서 보냈던 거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선생님, 한번 열어볼게요. 얼른 열어봐요, 열어봐요, 열어봐요. 열어봐요. 짠! 친구들 보여요? 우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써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두루 말를 수도 있고, 돌돌돌 말를 수도 있고, 이렇게 펼쳐볼 수 있어요. 선생님이 여기 에 써준 말은 바로 10월의 말씀 방송이에요 친구들이 좋아하는 말씀을 써도 되고, 10월의 말씀을 써도 돼요. 이렇게 해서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배우는 멋진 참빗기 유튜브 친구들 되기를 바라니다 네, 렇게 하겠습니다. 하세요. 그리고 이승근 선생님과 함께하는 말씀방송도 꼭꼭 해줘야 돼요. 그래, 해자야 친구들. 약속, 약속, 약속. 약속 잘하는 300개 친구들이 정말 자랑스러워요. 그래, 그래. 자한 주간도 말씀 배운 말씀대로 잘 자라는 친구들이 되길 바라며 다음 주에 건강히 만나도록 할게요. 친구들 너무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 우리 친구들 한 주간. 그래요 우리 친구들 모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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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안녕.